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뮤터블엑스 최근 들어서 상당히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조정도 없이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만약에 이뮤터블엑스를 좀 매수한다라고 치면은 과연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 잡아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만약에 이뮤터블엑스를 매수했다라고 친다면 매도 타점은 좀 어디로 잡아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 보이듯이 저는 이뮤터블엑스를 2월 2일날 매수를 했었는데 이 당시에 1,450만원 정도 매수했다가 조금 조금씩 비중을 좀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좀 들고 가고 있다라는 거, 제가 왜 들고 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뮤터블엑스로 좋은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전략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코인 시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좀 써내려갈 내용이 나와서 이 내용까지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뮤터블엑스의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이날 들어갔었는데 이날 들어가고 나서 매물대 저항 맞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흐름을 보니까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계속해서 들고 가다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씩 실릴 때, 이럴 때 수익 실현을 해서 1차적으로 40에서 50% 수익권에서 좀 매도를 했었고요. 자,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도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조금 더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조금 더 터지게 된다라고 친다면 이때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업비트 거래소에 상장하고 나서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신고가 랠리를 쓰고 있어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친다면 엄청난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뮤터블엑스를 중간중간에 잡으셨더라도 매도 타점을 잘 알아두셔야 좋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한번 매도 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수익을 일단 챙기긴 했지만 거래량이 막 많이 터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도 이 수준의 거래량으로 좀 올라온다, 아니면은 그 중간값이죠. 거의 중간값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조금 더 매도를 해서 수익을 쌓을 예정입니다. 자, 그 이유를 설명드리게 되면은 거래량이 없이 상승이 계속해서 좀 나왔다는 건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좀 존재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뮤터블엑스가 5,000원 다시 돌파하고 6,000원도 돌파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고점에서 거래량이 조금씩 실리는 모습이 나온다 이러면 추가적인 상승뿐만 아니라 매도세가 한 번 더 크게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11월 10일 날 거래량이 138 밀리언이 나왔었는데 그 중간값인 69 밀리언 정도 수준의 거래량이 나온다 이러면 이때부터는 좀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거래량이 터졌는데 매도를 안 하고 계속해서 끌고 가시다 보면은 결국에 손해보는 건 우리 구독자분들입니다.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 시그널이 나왔는데 이 시그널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결국에는 조금 더 내려왔을 때 그때 매도를 하게 되면은 이만큼의 수익을 못 가져가시는 거기 때문에 일단 매도 타점부터 잡아드리면 이 거래량이 69 밀리언, 거의 70 밀리언이죠.
70 밀리언 정도 나왔을 때는 수익을 일단 챙기셔라. 저도 이 수준에서는 비중을 좀 더 줄여서 수익을 챙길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뮤터블 X를 못 가지고 계신다라고 친다면은 일단 한 가지 전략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15일선을 말씀을 드리는데 5일선도 아니고 10일선도 아니고 15일선 반등을 노려보셔라. 자, 그 이유가 2월 달에 이렇게 이평선들을 돌파하고 나서부터 이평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반등이 시원하게 나올 확률이 거의 80%, 90% 이상이게 됩니다. 이러한 반등을 한 번씩 노려보신다라고 친다면 단기적으로도 10에서 20% 정도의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최악의 경우에는 4,000원까지는 한번 열어두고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12일 날 거래량이 소폭 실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만약에 4,000원 이하까지 내려온다라고 친다면은 15일선에서 1차 매수한 물량만큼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반등이 나올 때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그때 수익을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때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도 똑같죠. 거래량이 70 밀리언 정도 나왔을 때 이럴 때 수익을 보시면 된다는 거고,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이 오게 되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좀 걱정이 되신다 이렇게 되면은 저도 다시 한번 영상 찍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매도 타점과 함께 매수 타점을 같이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현재 급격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나는 좀 리스크를 피하면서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뮤터블 X보다는 다른 코인에 좀 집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뮤터블 X를 조금 피한다라고 친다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어떤 것을 좀 하셔야 조금 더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지 여러 기사들을 좀 찾아보았는데요. 자, 그런데 제가 코인 관련 기사들을 찾다가 흥미로운 기사를 좀 보게 되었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에서 처음으로 비트코인 기반의 밈코인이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비트코인 밈코인이 드디어 나오게 되나 라는 내용의 주제로 이렇게 기사 내용이 나와 있었는데요. 1등 밈코인 도지코인의 자리까지 위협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주고 있죠. 최근에 밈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밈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상승을 넘어 폭등세가 좀 나오고 있죠. 이제는 처음으로 비트코인 기반 밈코인 출시를 앞두고 있어서 밈코인의 새로운 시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는 1세대 밈코인 도지코인은 과거에 2만 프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샀다고 하면서 트위터에 글도 많이 남기고 하다 보니까 역대급 상승과 함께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비트코인 밈코인에 소액만 투자해가지고 수익 좀 볼 예정이고요. 무엇보다 우리 구독자님들 물려 계신 코인들 물타실 자금까지 두둑히 만들어드리면서 코인 졸업까지 좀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기사 내용으로 넘어오면 비트코인 기반 밈코인 출시가 임박했다는 내용인데요.
자, 여기서 밈코인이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은 사전적인 의미로 보자면 대개 모방 형태로 인터넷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에게 전파되는 어떠한 생각, 유행, 스타일, 행동 등을 말하는데요. 밈코인은 이러한 밈 또는 바이러스성 온라인 이미지에서 영감을 받은 암호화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하나의 밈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시간 차이를 두고 밈코인 하나하나씩 급등, 폭등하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죠. 최근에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 3개월 만에 28,000%, 저점 대비해서 현재 가격으로는 38,000%, 거의 한 4만 프로 상승세를 보여줬죠. 자, 10만원만 넣어놨어도 4천만원 수익을 봤다는 거죠. 이게 단 3개월 만의 결과니까 10만원 없는 셈치고 들고 갈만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봉크코인은 밈코인 중 시가총액 3위에 위치해 있는데 단 2개월 만에 14,000% 상승을 보여줬고 최근에도 좋은 흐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코인도 10만원 넣어놨으면 1,400만원 수익 볼 수 있었다는 건데요. 보셨듯이 밈코인들은 가격이 기본적으로 상당히 좀 낮죠. 소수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비트코인도 이랬어요. 읽기도 참 힘들지만 그만큼 상승했을 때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코인이라는 거고요. 게다가 도지코인, 트럼프코인, 봉크코인 말고 가장 크게 상승했던 밈코인으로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160만 배 상승을 보여줬었죠. 만원만 사놨어도 1억 6천만 원 수익, 10만원 사놨으면 16억, 그리고 100만원 사놨으면 160억 수익이었겠죠. 물론 이 수익을 고스란히 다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겠지만 관련 기사만 보더라도 1000만원 사놓고 15억 수익 난 청년이 있었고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 수익 낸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밈코인의 파급력은 상당하다는 것이고 단 만원, 10만원 투자하더라도 1만 프로, 10만 프로 수익으로 성공적인 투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밈코인으로 작년 10월에 봉크코인, 올해 1월에는 트럼프코인 추천드리면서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각각 1000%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해당 영상 잠시 보고 오시죠.
자, 10월 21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바로 봉크코인이었죠. 1200% 한번 수익 봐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밈코인이니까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좋은 수익 보여줬었습니다. 1월 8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있죠. 바로 밈코인으로 마가코인, 트럼프코인으로 좀 알려져 있는 코인인데 이 코인까지 설명드리면서 1000%대 수익을 좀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월 21일, 1월 8일에 올려드렸었고 각각 좋아요가 700개가 넘어선 걸 보니까 적어도 700명이 넘는 분들이 봉크, 트럼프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두 번 연속 챙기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런데 이번에 출시될 비트코인 기반의 밈코인은 최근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봉크, 트럼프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코인마켓캡 사이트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1조 달러, 우리 돈으로 1300조가 넘죠. 그리고 이더리움이 3,500억 달러, 솔라나가 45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우리 돈으로 이더리움은 460조, 솔라나는 60조가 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밈코인의 시가총액 순위를 보게 되면 도지코인은 파생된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하고 보면 이더리움 기반부터 시작해서 솔라나 기반까지 그리고 아발란체 기반의 밈코인까지 있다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웃긴 건 사실 어떤 코인의 기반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계열의 코인인지 알아도 사실상 의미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밈코인 시가총액 상위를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건데 대부분의 밈코인이 기반 코인의 시가총액을 따라간다는 거죠. 이더리움이 460조인데 시바이누가 7.7조 정도, 약 1.6% 정도 되죠. 솔라나가 약 60조인데 봉크가 1조, 약 1.5% 정도 됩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은 1300조가 넘잖아요. 이더리움과 솔라나처럼 기반 코인의 시가총액을 따라가면 20조가 넘는 시가총액이 나온다는 거죠. 정말 양보해서 미니멈으로 잡고 1%라고 해도 13조라는 것이고요. 게다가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순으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밈코인이 도지코인과 맞먹는 밈코인이 된다는 것이고 최소 시바이누 위에 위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 결국 BTC 기반 밈코인이 밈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을 뒤흔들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밈코인이라는 게 시바이누도 160만 배 넘는 빔을 쏘아 올렸고 봉크도 2만 프로 빔을 쐈기 때문에 코인 시장 최초로 BTC 기반 밈코인이라는 점에서 최소로 잡아도 3만 프로, 4만 프로 빔을 쏘아 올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 커피값 5,000원이죠. 10년 전에 비트코인도 5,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커피값 일주일 합치면 35,000원 정도 될 텐데 일주일 커피값만 투자해보시면 돈이 복사가 되는 마법이 펼쳐질 겁니다. 돈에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10만원만 사놓으시고 10년 전에 비트코인이 5달러 6,000원에서 8천만원까지 올라왔던 것처럼 부적처럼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단순히 몇천만원 수익만 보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이 1차 파동 나왔을 때처럼 그때 매도해서 수익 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갑에 3만원, 10만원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삶이 바로 윤택해지진 않습니다. 이 코인을 부적처럼 들고 가시면서 삶이 조금이나마 윤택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의 BTC 기반 밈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비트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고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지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팸 문자가 많이 들어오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코인들로 불법적인 영업이 좀 이어질 수 있어서 이걸 막기 위해 우리 구독자님들이 맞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댓글로도 휴대폰 뒷 4자리 남겨주시면 문자 메시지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댓글로 꼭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여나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1시간 안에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래도 문자 답장이 안 오면 주변에 문자 하나만 보내달라고 요청하셔서 꼭 이 비트코인 기반 밈코인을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에 이 비트코인 밈코인으로 수익 내신 다음에 현금 좀 두둑히 쌓아두시고 물려 계신 코인들 2배로, 3배로, 10배로 물타실 수 있는 기회까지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